그냥 영상 하지 말고 여기다가 쌤이 해주시면 그걸 보고 이거 한 장 더 뽑아주시면 거기다 한 번 더 할까요?
어. 영상을 해놔야지 또 보지 않을까?
아, 그래요?
응. 그거 하고 너 듣기 귀찮지 지금. <laughs> 빨리 해줄게.
음.
필기 다 돼 있으니까.
아니,
자, 초기에는 in the initial years, 초기에는 우리 아들이 공부하는 걸 너무 싫어했어. 그래서 이건 굉장히 그러니까 경악을 금치 못할 사건이지. Alarming. 원래 놀라운데 걱정스럽다는 의미로 쓰였다는 거. 자, 하지만 우리 아내와 나는 took it as a challenge. 그것을 어떤 그 도전거리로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놀랍고 걱정스럽지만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다. 그래서 but으로 연결한 거야. Challenge로 여긴 거야, challenge. 그래서 to make his studies interesting. 그의 학업을 흥미롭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치? 흥미로운 걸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사진, 그림 이런 것들을 이용했는데 그리고 나서 adopted라고 동사가 나오니까 그래서 used가 일 번, 얘가 이 번 동사지, 그치? 그리고 나서 채택했어. Play learn 방식이라는 거를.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지.
음.
결과는 굉장히 놀라웠어. 요거 요거 문장 삽입 조심해야겠다. 그치? 그 결과니까 이걸 도입한 이후의 결과죠.
네.
자, 몇 달 후에 after a couple of months. 자, 그의 공부를 피하는 대신에야. 그가 공부를 회피하는 것 대신에 전치사니까 ing 쓰고 있고 he took out more time for them. 그는 그것에 더 많은 시간을 take out, 들이고 있었어. 이제 시간을 내다, 시간을 들이다라는 표현으로 take out을 쓰고 있어. 그들에 의해서 하는 건 이 them이 지칭하는 건 studies를 의미해 주는 거겠지.
네.
그는 심지어 독서하기를 시작을 했어. 이야기들을. 그리고 숙제를 해. 그가 직접. 그치?
음.
Start 뒤에 ing 일 번, ing 이 번이지. 그치? 두 개의 목적어를 가진 start야 지금. 그러니까 그가 직접 숙제를 한다는 거 놀라운 거예요. 그죠? 그래서 we try to understand the reason for this shift. 이러한 변화에 대한 이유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어. 이 변화가 지칭하는 건 뭐지? 앞문장이지.
숙제.
그치? 숙제 열심히 하는 거. 요것도 문장 삽입 조심해주고.
음.
자, and learned. 그리고 배웠어. 알아냈어. 뭐 이런 뜻이겠지. Learned도 되고 learnt도 돼요. That he preferred to engage in activities that he found interesting. 그가 흥미롭다고 밝혀낸 활동들에 적극적으로 훨씬 더 참여하는 걸 좋아하더라는 사실을 밝힌 거지. 그치? 여기 빈칸 추론 조심.
그러니까 좋아, 재밌는 건 열심히 하는 아이였던 거야.
네.
학습 부진아에서 갑자기 굉장히 열렬한 아이가 된 거야. He did not know. 그는 몰랐어. 아들이 몰랐던 거야. 어떻게 그 자기 스스로를 도와야 될지 공부 방법을 몰랐던 거지. 하지만 when we helped him, 그를 도왔을 때, to make schoolwork fun, 학업 그 일을 재밌게 만들어주도록 도왔을 때 그의 resistance는 어휘 조심, 비슷한 어휘 들어가도록 사라지다, 줄어들다, 없어지다 이런 의미로, 그치? 자, as grown up 여기까지는 이제 아들의 그 예시가 들어온 거고, 자, 성인으로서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의 얘기를 빗대서 얘기하는 거야.
음.
자, 우리도 역시 우리 비슷한 상황을 발견해. 우리의 삶 속에서. 문장 삽입 조심해주고 요렇게 표시한 거- 문장 앞에 화살표는 문장 삽입 그 자리 조심해.
네.
왜 이게 이 자리에 있는지 뒷문장과 연결시키자.
네.
예를 들면 무엇의 예가 돼야 돼? 아들의 예, 우리의 예.
우리.
우리의 예. 우리는 아마도 그것이 어렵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것이 뭔데? 진목적어지?
네.
투부정사 쓰는 거 조심해주고 문법 조심. 새로운 활동들을 시작하는 것이 어렵다는 걸. 그리고 과제를 시작하는 게. 새로운 걸 시작하는 게 어려운 거야, 이 지문은.
음.
모르는 거, 낯선 걸 시작하는 거 누구나 두려워할 수 있어. 근데 그걸 흥미롭게 해주는 여러 가지 방법을 써주면 되게 잘 해낼 수 있다 이런 거지, 그치? 그 초기의 저항력, 여기도 빈칸 조심, 빈칸. Can be addressed, 처리되어질 수 있어. address, 뭐 처리하다. 여기서는 처리하다로 쓰였다. 뭐함으로써 어떤 방식을 추가해줌으로써 어떤 방식 그것을 재밌어 보이게 만드는 방식으로.
재밌게.
여기도 빈칸 조심. 여기 주제문이야. 팔 번이.
예.
초기의 저항력은 재미로. 여기 빈칸 두 개 조심해주고. 그 다음에 자, 우리가 그 순간을 한번 상상해봐. 당신이 attending your first week, 첫 주를 참석하는 거야, 학교에. 맨 처음 간 거지. 그 선생님이 너에게 얘기를 해. 원 플러스 원 equals 투, 일 플러스 일은 이라고. By writing some strange symbols, 이상한 상, 기호들을 쓰면서 칠판에다가. 이런 기호가 얘한테는 되게 낯선 거야. 숫자는 몰라도 이런 뭐 더하기, 는 이런 말 되게 싫은 거야.
네.
자, 이제 한번 상상해봐. 좀 다른 선생님이 이렇게 말해. 즉, 집에 가. 자, 너의 그 첫 주, 학교에서 첫 주에 집에 갔는데, 어, 질이 집에 갔는데, 그녀가 그 질이지, 응? 배고파. 하지만 no sooner 구문이라 그랬지, 이거. 뭐뭐 하자마자란 표현이랬어. as soon as로 고쳤을 수 있어.
근데 as soon as가 되면은 이 부정부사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그치? 반드시 주어 동사, 그치?
주어 동
얘는 동사 주어 의문문 어순으로 had가 먼저 온 거.
동사주.
Had she stepped in the door. Had 피피인 거야. 자, 그녀가 방, 그 문을 열고 집에 들어가자마자 than이 꼭 나와요. No sooner than 주어 동사. 주절에는 than이 꼭 필요해. No sooner than.
음.
그래서 she could smell the cakes. 케이크 냄새를 맡았는데 엄마가 막 만들어 놓은 거야. 아주 신선하게 막 구워 놓은 거야. 자, before she had the chance to ask, 물어볼 기회를 가지기도 전에 네. 그래서 그녀는 하자마자 그녀는 그 케이크 냄새를 맡을 수 있었어. 엄마가 막 만들어 놓은. 자, 그녀가 물어볼 기회를 갖기도 전에 엄마가 말했지. 너 케이크 먹을래? 그래서 아주 신이 났어. Excitedly. Jill은 다 먹어 치웠지? Up이 강조적인 거야. 어, 그래서 다 먹어 치웠어. The still slightly warm cake. 여전히도 약간 따뜻한 케이크. 되게 맛, 맛지겠다, 그치? 그래서 그녀가 끝냈을 때 그녀가 배고 여전히 배고프다라는 거, 어, 다 마- 먹었을 때 그녀는 여전히 배가 고팠어. 원래 콤마 있어야 돼, 여기. 그래서 또 물어봤지. 엄마, 나 하나 더 먹어도 돼? 그랬더니 뭐? Replied her mother. 돼지 새끼. <laughs> You have eaten one cake. 너 하나 먹었지. If you have another. 너 또 하나 먹으면 that will mean 그건 의미해. 너는 두 개의 케이크를 먹는 것을. 자, one cake plus another cake equals two cakes. And that is exactly what Jill ate. 그게 정확하게 질이 먹은 그것이다. 그러니까 그 케이크의 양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지, 그치? What이 들어가는 것은 이 자리를 the thing that으로 이해하면 되겠지.
네.
어렵지 않죠, 여기는?
네.
자, 어느 레슨이 너는 더 효과적이니? effective하니? 그치? 근데 이거는 어순 배열이 이게 문법적인 건데 Do you think which lesson is more effective 에서 원래는? 그치? 간접 의문문이잖아.
네.
의, 주, 동 이렇게.
주.
얘 의문사 겸 주어고 동사 이렇게.
음.
근데 얘가 어디로 온 거야?
왜나?
뭐 앞으로. 왜? 어느 경우에만 그런다 그랬지?
강조.
아니. <laughs> 의견을 묻는 동사들의 의문문일 때 Do you think?
우.
Do you suggest? I suppose 가정하니? 생각하니? Guess 추측하니? 믿니? 약간 그 뭐야?
생각.
어, 생각을 의견을 묻는 류의 동사들이야. 그런 의문문이야. 그런 의문문의 목적어 자리에 의주동이 올 경우에는 이 의문사가 어디로 간다?
앞으로 간다. 왜냐면 무조건.
무조건요?
왜냐면은 이게 의견을 묻게 되잖아. 근데 우리가 보통 do you 질문을 하게 되면 대답이 yes, no로 대답이 돼야 돼.
네.
봐. Do you like the cake?
Yes.
그치. 근데 do you think what is her name? What her name is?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면은 뭐라고 대답할 거야? Yes 이럴 거야?
아니요.
그럼 큰일 나지.
네.
그녀의 이름이 뭐라고 생각하니? 이랬는데 응.
음.
이상하잖아.
네.
그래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들은 대답이 yes, no가 아니야. What is your name?
음.
응. How do you like this? 응.
음. 아, 의견을 말해 서술형이니까요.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그치? 그렇지. 의, 그치. 서술적 대답을 원하기 때문에 의문사가 앞으로 와야 돼. 이 질문의 의도는 서술적 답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앞에다가 yes, no 대답이 아니라.
음. 아,
그래서 이게 위치가 일로 바뀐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끝. 십오 강.